안녕하십니까. 노루모이세니. 오늘은 일전에 저 서울에서 이곳으로 내려와서 지금 사과 농장을 운영하고 계신 분 농장을 이제 두 번째 찾아왔는데요. 지금 얼마나 농장을 잘 운영하고 계신가 싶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아주 사과를 튼실하게 잘 달아놨네요. 처음 농사 짓는 분인데요. 이렇게 서울에서 다 지금 행정한 분들이 또 내려오셔서 함께 도와주시고 이렇게 지금 하고 계신 것 같아요. 형수, 올해 사과 농사 지어보니까 어때요?
아유, 아주 힘들어요.
할만해요? <laughs> 아, 힘들어요?
<laughs>
아니, 그래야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또 도전도 하죠.
근데 우리는 초짜라 아직 재미있어.
힘들다 하면 하나. 아, 재미있어요?
재밌지. 우리는 초짜라 재미있어.
아, 그렇지.
재밌는 이제 조금 더 하면은 이제 힘들지.
힘들어지고?
힘들어도 재밌는 거지. 시간 들고 되는 일이 어디 있어.
그래요.
아유, 이쁘잖아, 얘들이 이렇게 주렁주렁주렁 하니까 이쁘잖아.
예, 그래요.
아, 이것만 봐도 배부른 거지. 저쪽 나무가.
사과가 아주 많이 달렸네요. 서울에서 오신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 일전에 우리 영상에도 출연도 하시고.
아, 예. 너무 이쁘잖아요.
예, 예.
주렁주렁 탐스럽고.
아, 이거는 지금 이제 적과한 건가 봐요.
네, 네.
아까워서 이제 이렇게,
고르고, 예, 그냥 아까우니까 즙이라도 짜서 논아 먹으려고요.
이렇게, 예, 예, 그러게요.
네.
아이고, 그렇지. 하나도 버릴 게 없지.
네.
야, 사과가 아주,
당도가 있으니까.
예, 한번 천천히 돌아볼까요?
네.
사과를 아주 농사를 잘 지었네요. 처음 짓는 농사치고는 잘 지었어요. 지금 서울에서 이곳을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짓고 계시는데요. 거의 항상 여기서 살고 계시는 기간이 많죠. 서울에 있는 기간보다는. 이게 한 1500평 가까이 되는 평수인데요. 첫 농사치고는 아주 잘 지었네요. 이게 지금 적과하고 약치고 관리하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닐 텐데요. 아, 사과 농사 잘 됐네요. <laughs> 여기 이제 약통도 이렇게 다 준비해 놨네요. SS기로 약을 치고 그러지는 않으시고 모타 달린 기기로 해서 약을 치시는 것 같아요. 넓은 밭을 다 치려고 하면 이거 보통 일이 아닐 텐데요. 이 초보자도 이렇게 사과 농사를 잘 짓네요. <laughs> 이렇게 다, 뭐 크게 교육도 받은 것도 없고요. 이분도 그냥 유튜브에서 이렇게 하는 걸 보고 또 주변에 사과 농사 짓는 분한테 조언을 얻어가면서 이렇게 했다고 하네요. 사과가 아주 이제 조금 있어야 더 이제 딸 수 있는 사과네요. 아, 사과 아주 튼실하네요.
이렇게 <laughs> 사과 농사를 아주 잘 지었어요. 여기 사과 농사 지으신 분, 바깥 양반을 한번 만나서 사과 농사를 처음 지어 봤는데 어떤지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요. 아까 그 우리 사모님은 뭐 아직 재미있다고 말씀을 하시고요. 아이고, 여기 이제 또 뭐 저희 아내하고 같이 또 이 지인분들하고 또 알고 계시기 때문에 다 이렇게 또 자매같이 그냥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계시네요. 자, 저기 농장 주인분이 계신데요. 이사장님, 농장주 이사장님,
예.
예, 좀 일어나 보십시오. 한 몇 가지 좀 여쭤볼게요.
무슨 사장은,
빨리 와 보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올해 사과 농사를 <laughs> 처음 지셨는데, 농사를 잘 지었어요. 어찌 뭐 노하우라도.
아유, 비가 너무 많이 왔고, 비행기 많이 왔어요.
그랬어요. 어떻게 그걸
노아보다도 다, 전부 옆에 사람 다 드럼으로 해서 다, 예, 농사 진 거죠, 뭐.
대처를 했어요?
이거
그런데 농사 지어 본 것도 없잖아.
없죠.
아, 대단하다. 그래, 우리 혹시나 구독자분들 중에서 사과 농사 또 도전하실 분이 계시면은 한 말씀 해주신다면, 초보자로서.
처음이라서 그는 또 하라 마라 소리 그보다도 된다 안 된다 그보다도 노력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노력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노력만 하면, 자기 노력만 하면.
그 말이 정답이네요. 자, 시청자 여러분, 여기 이제 농장주 되시는 분이 서울을 지금 왔다 갔다 하시면서 농사를 지으신 겁니다. 현재까지는. 대단하신 분입니다. 아주. 서울이 여기서 뭐 <laughs> 1, 20분 거리도 아니고요. 여기는 참고로 경북 안동이랍니다. <laughs> 지금 아직까지 올해 첫 농사를 지어 보니까 정확한 건 아직까지 모르겠고, 지금 현재까지는 지을 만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한 1500평 정도 되는데요. 두 부부가 왔다 갔다 하시면서 지금 현재까지는 과수원을 관리를 하고 있네요. 자, 우리 혹시 구독자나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시골에 또 이런 내려오실 계획이 있으시고 가서 뭘 하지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신 분이 있으면은 또 이런 농장도 한번 방문을 해서 또 조언도 얻어보고 또 이런 데 오셔서 한번 이렇게 농장도 돌아보면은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으네요. 항상 뭐 공부를 많이 하시고 교육을 또 많이 받으신 분 같으면은 모르지만은 전혀 여기 제가 알기로도 이분은 초보자입니다. 뭐 도시에서 평생을 살았고요. 그런 분인데 대충 그냥 <laughs> 이야기만 듣고 이렇게 지금 농사를 지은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자라 있네요. 첫 농사인데요.
축하드립니다. 어찌됐든 간에 풍년이 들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자, 돈 많이 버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항상.
네.
이게 뭐야?
한잔 드릴게요.
사진 찍잖아.
이게
막걸리.
먹을 거 너무 많다.
막걸리 소주는 안 먹고.
안 돼, 안 돼. 먹으면 안 돼. 운전해야 돼. 운전 때문에 안 돼.
어머, 이건 닭발인가 봐.
오,
닭발.
아유, 그럼 못 먹어서 어떻게 못 드셔서.
푸짐해. 멋있어.
괜찮아.
아니, 막걸리는 괜찮아.
안 돼, 안 돼.
응? 염소 먹으러 가려면 우리 염소 가서 그냥 푸짐하게 먹고 왔었지 그때. <laughs> 다라이로 하나로.
막걸리 먹.
나 이 귀한 거나 좀 맛 좀 보자.
그러게 말이야. 아우.
참기름에다?
참기름에 찍어 먹어요.
찝도 찢어져.
참기름에 먹을까? 갖고 왔어 이거.
응, 찢어줘야지 먹지.
찢어야 돼, 저거. 찢어야 맛있어.
그러는겨?
찢어 먹어.
하나씩.
찢어 먹어.
아, 우리 먹었어, 먹어.
너무 너무 좋아.
어, 가만.
막걸리 한 잔 하실려?
자, 술 안 드시잖아, 워낙에.
홍준아, 너도 어이 하나 그래, 알았어.
응. 해서 먹고.
응.
아니, 저 집도 먹어.
어이 드셔.
아침에 따온 거야.
그러게 말이에요. 나 큰 거 먹을래.
오, 그래, 싱싱해.
참기름에.
한지 직송이야.
큰 거 먹을래.
아니 그러면 그 방송이 아침 방송이에요?
먹고 지원해야지.
아침, 6시 30분 올라가잖아요.
맛있어. 아, 딸기만 말고 한 잔 주시와요.
아유, 막걸리 안 먹고?
드시와요. 야.
아유, 아무거나 그냥.
아, 맛있다. 자, 잔들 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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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이를 들고.
아.
자,
아이고,
건배.
자, 브라보.
아이, 수고하는 많이 하시고
건배.
자,
건강하시고.
커피를 타올까?
응?
우유 먹을게, 우유.
아, 우유.
이거 드셔야지.
가면서 우유. 응. 우유 따로 먹을 잔 좀 드려.
응.
여기 있잖아, 어디.
야,
송이가.
이상, 우리 여기 농장 이름이 뭡니까? 없습니까?
아직 농장이.
다운 농장.
다운.
다운.
아, 다운 농장, 앞으로 다운 농장이라고 하네요.
다운 농장 있어.
다운 사과 농장입니다. 아, 정다운 사과 농장.
정다운 농장.
좋네요. 자, 이상 정다운 사과 농장에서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함께 했습니다.
딸내미 이름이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